안녕하십니까. 주신에코솔루션의 장길남 대표입니다. 앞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저희 기술은 되게 쉽습니다. 저희들은 버리는 폐플라스틱을 업사이클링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플라스틱을 업사이클링 하려면 처음부터 수거 단계부터 제대로 되어 있는데요. 그런 플랜트 설비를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설비를 통해서 들어오는 그 폐플라스틱을 업사이클링을 해서 소각 매립되는 것을 50% 이상 줄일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전국에 있는 폐플라스틱을 원료별로 조사를 해봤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40-50% 투명 유무색 페트가 제일 많았고요. 그 다음에 일회용기, 배달용기, 그 다음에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제일 먼저 페트를 경제성을 가질 수 있게 이렇게 업사이클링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마지막 단계까지 할 생각입니다. 페트는 세 가지 원료로 되어 있습니다. 뚜껑, HDPE, 라벨, PP, 그 다음 몸통은 페트인데요. 이 세 가지가 제대로 분리되어서 이렇게 수거돼야지만이 이런 좋은 원료가 되는데, 우리가 사람이 없는 데 가면은 이렇게 아주 엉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나 이런 쪽에서는 각 개개인들은 잘 분리수거를 하는데 수거하는 단계에서 이게 엉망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업사이클링 비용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저희들이 수거해 와가지고 비중 분리하고 세척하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 원료 자체가 신재보다 더 비쌉니다. 그래서 이게 업사이클하기가 굉장히 비싼 비용을 치르고 있는데요. 저희들은 처음부터 분리수거할 수 있도록 뚜껑에 맞은 단전띠를 AI로 200개를 브랜드를 인식시켜서 자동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게 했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오는 것 자체가 병째로 오는 게 아니라 압축 분쇄되어 가지고 이런 물류 비용이라든가 이런 보관 장소를 쉽게 이렇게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가지고 온 걸 업사이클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질소가압 장치 기술이 있는데요. 조금 영상을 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PC 폴리카보네이트, 즉 이렇게 바깥에 버려져 있는 가로등 커버를 버려져 있는 불량난 거를 저희들이 업사이클링 하는 과정을 각 연구소나 이런 저희들 관심 있는 업체와 같이 했는데요. 이렇게 지금 버려져 있는 상태에서 똑같은 걸로 사출을 하니까 이렇게 불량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많은 수분들이 그런 원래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보시는 이 개발되어 있는 걸로 금형 안에 한 15바 정도의 고압을 쏘아줍니다. 그러면 이게 1기압당 10도 정도의 온도를 올려서 금형 안에서 화학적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오는 이걸 보시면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서 지금 이런 안에 있는 그런 불순물들이 다 제거된 상태로 하기 때문에 이런 연구소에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페트 플레이크가 A급은 옷이나 이쪽으로 양산되는 대로 나가지만 한 80% 정도는 소각 매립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런 부분들을 폐 플레이크 자체를 사출해서 이렇게 제품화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현재 톤당 한 66만 원 정도 되는 수거 비용을 저희들 한 10분의 1로 맞춰서 6만 원 정도로 수거할 수 있기 때문에 업사이클링에 대한 비용은 굉장히 경쟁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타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화학적 재활용을 굉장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화학적 재활용은 실질적으로 장치라든가 이런 거 할 때부터 굉장히 큰 비용이 들어가지만 저희들은 두 번째는 이런 큰 비용에 비해서 이익이 나려면 상당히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가장 어려운 부분은 수거를 중소기업 업종으로 묶고 나서 대기업들이 그걸 할 수가 이익이 내기가 상당히 힘든 상태인데요. 저희들은 이런 부분들을 다 해결해 주는 상태입니다. 저희들은 recycle에 관련되어 있는 특허도 있고요. 업사이클에 관련된 특허도 있습니다. 그리고 해양 플라스틱을 업사이클링을 해서 해양수산부 장관상도 수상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왼쪽에 보시는 거는 저희들 플랜트 설비입니다. 이게 각 지자체, 환경단체, 그다음에 이런 곳, 학교 이런 데로 나와가지고 필드 테스트를 거쳤거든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가지고 있는 그런 폐 플레이크를 업사이클링을 해서 각 지금 활발하게 지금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간단합니다. 이런 대기업이라든가 그다음에 지자체 이런 쪽에 저희들 플랜트 설비를 보내서 그게 관련돼 있는 이익을 창출할 뿐만 아니라 플레이크까지 가져와 가지고 업사이클링 함으로 해서 두 가지의 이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폐플라스틱은 실질적으로 유럽이나 이쪽으로 해서 굉장히 핫한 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시장은 커지고 있고 이 시장을 누가 빨리 진입하느냐에 따라서 큰 시장 이익을 낼 수가 있는데요. 저희들은 업사이클링을 가진 기술과 recycle을 같이 가지는 동시에 유일한 기업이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 올해는 한 10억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2026년까지 한 200, 300억 정도 해서 저희들은 M&A가 목표입니다. M&A 한 2천억으로 해서 빠져나오는 게 저희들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이 한 10억 정도 투자를 받을 생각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들이 그 필드 테스트를 거쳐서 각 지자체나 환경단체 이쪽으로 지금 되어 있는 물량들이 한 4, 50억 정도 되는데 한 10억 정도를 저희들이 받아서 원부자재라든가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인원이라는 걸 확보해서 올해 내년에 매출을 한 50억에서 100억 정도 만들 생각입니다. 저희들은 세 가지 적은 인력인데도 세 가지 팀으로 나누어서 업사이클링과 리사이클링과 연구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30년 넘게 이 일을 해왔습니다. 상장기업의 전략영업본부장으로 있으면서 70여 개국의 플랜트 수출한 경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 연구소에 있는 인력들은 30년이 넘어서 이런 현장에 관련되어 있는 그 양산하는 그런 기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 친구들은 해외 마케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업사이클링에 관련된 것은 기술력만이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